발 앞에서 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친구 기태하고 여기는 거제 여차 똥섬입니다. 똥섬. 똥섬 들물자리 지금 나와 있습니다. 오늘 여기서 반유동으로 해가지고 낚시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낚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파이팅!
화이팅! <laughs>
야, 이거야 한번 가져가면 오늘 맛이 시급하겠는데. 자, 오늘 들물 가면은 막 쭉, 지금 이 자리에서 들물로 물이 쫙 뻗어버리면 촛대 골로 가는 물입니다. 이 물이 이 물이 촛대 골로 가는 물이라서 수심 한 이십 미터 주고 쫙 흘려버리면 됩니다. 그냥 오늘 낚시가 바로 참돔 낚시 비슷한 낚시인데 가는 와중에 여가 몇, 몇 개가 있습니다. 거기서 막 뜰컹합니다. 삼 호찌입니다. 삼 호찌. 채비 바꿨습니다. 삼 호 반유동으로. 나중에는 아마 오 호, 오 호찌로 아마 바꿔야 될 겁니다. 지금 막기 좀 넣어 가지고, 아, 이런 데는 뭐 큰 말 삽니다. 굉장한 녀석들. 자, 채비 한번 설명 드릴게요. 로드는 일 점 오 대입니다. 오삼공 대고요. 그리고 릴 삼천 번에 사천 번 스풀이 삼 호 semi floating입니다. 이백 미터 감겨 있습니다. 그리고 삼 호 목줄, 그리고 반유동 오 호찌 들어가 있습니다. 반유동 오 호찌에 오 순간 수중, 그리고 목줄 길이는 삼 미터, 바늘도 삼 호입니다 오늘은. 그리고 옥수수 콘 쓰고 있고, 채비 똑같습니다. 똑같고 낚싯대만 일 점 이오 대입니다. 친구 채비. 오늘 한 시가 들물인데 지금 시간이 세 시입니다. 지금 물이 가기 시작했어요. 들물이. 천천히 천천히. 좋아 좋아. 천천히 천천히 잘해. 파이팅. 야, 오랜만에 기태 한 마리 왔는데 좋아.
근데 있잖아.
어?
형태가 사이즈 또 작다?
자, 왔습니다.
우측으로 뛰어라. 나 저 내려가서 떨쳐야 된다. 빨리 뛰어라. 고기 그리고 갱기지 말고. 뒷고기 없다 그라. 뒷고기 없다. 있어봐. 나 내려가서 떨쳐야 되겠네. 발 앞에서 옵니다. 어? 풀어라. 으아따. 오짜다. 그 오십 되겠나? 방이 좋다. 감생입니다. 감생이. 자, 오자입니다. 오자. 오자, 오자. 우. 저기가 대병대도입니다. 대병대도. 바깥 손대라고 하죠. 떨구지 마라. <laughs> 골치 아프다. 자, 오늘 요거 한 마리 했습니다. 요거 한 마리. 씨알은 제가 봤을 때 한 오십 턱걸이 같아요. 턱걸이 오십에서 오십일. 나중에 가서 재보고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방송 마무리 하겠습니다.
오늘 즐거운 낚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거는 치수 재 가지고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
Promise me no promises.